뭐야, 이 못생긴 얼굴은!
내가 여자?
내가 남자가 되다니! 도대체 이 남자는 누구야?
도대체 이 여자는 누구야? 아니 근데 이 여자 이쁜데?
그렇게 해서 서로의 바뀐 몸으로 하루를 보내고 당찬과 슈아는 기억을 잃은 채로 잼못타에 도착하게 된다. 꿈에서 깨어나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면 당찬과 슈아가 함께 정상까지 올라가야 합니다. 제한 시간은 60초씩. 당찬이 이 블록까지 도달하면 슈아가 그 위치에서 이어서 시작합니다. 두 사람이 협력해 꼭대기에 도달하면 꿈은 끝나고 기억을 되찾아 현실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뭐야? 저 내 몸이잖아.
뭐야, 이거 내 몸이잖아. 너 누구야?
나? 나 당찬인데? 너 누구야?
나 슈아인데? 나 세상에서 이렇게 못생긴 얼굴은 처음 봤어.
좋아?
내가 왜 이 몸으로 변한 건지 모르겠다고.
야! 우리 지역에서 내가 킹왕짱 존잘남이거든?
말도 안 돼. 빨리 이 꿈속에서 깨야 돼, 우리.
뭐가 말도. 꿈이야 여기? 아 근데 빨리 깨야 돼. 물론 너가 좀 이뻐 보이긴 하는데 그건 그거고 나도 잘생긴 몸으로 돌아가고 싶단 말이야. 빨리 몸을 <laughs> 찾아보기 위한 여정을 떠나볼까? <laughs> 누구부터 할 거야?
좋아.
누구부터 할 거야?
너부터 해. 나 사실 타워에 자신이 없으니까.
야, 나랑 바뀌었으면 타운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손가락이랑 상관없는 것 같아.
<laughs> 또 내가 먼저 할게.
네.
자, 하나, 둘, 셋, 출발! 내 몸을 빨리 찾기 위해서 빠르게 올라가야 되는데, 아 근데 보면 볼수록 좀 이쁘네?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랑 얼굴이 바뀐 거지? 못생긴 얼굴을 바뀌다니. 차라리 강동원, 차은우 이런 사람이랑 바뀌었으면은
뭐라고? 야, 우리 지역에서 내가 강동원, 차은우 정도는 아니지만 그 근처는 됐어!
사회생활 했을 텐데.
근데 너 어디 사는데? 어디에 살길래 이렇게 막 몸이 바뀐 거야?
나?
어.
나 우리 집.
아니 너네 집이 어딘데? 그니까 설마 옆집 사는 사람인가?
나? 나 우리 집 사는데? 너 어디 사는데?
난 저기 시골에 살고 있지.
시골? 나 태어나서 시골 가본 적이 없는데 너랑 왜 바뀐 거야?
아니 어이가 없네. 야, 나도 싫어. 아 잠깐만, 1분 됐다. 1분 끝!
와, 떨어졌어!
벌써?
아, 나 여기 너무 오랜만에 와서.
아니 잠깐만, 내 몸으로 그러지 마.
근데 밖에서 하루 살아봤잖아? 너 그 몸으로 학교도 가고 학원도 가고 친구도 만나고 했을 텐데 혹시 내 몸으로 이상한 짓 한 거 아니지?
아 그치? 아이 무슨 소리야. 내가 어떻게 그런 짓을 하겠어. 너 그것보다 친구 많더라.
나? 당연히 이 킹왕짱 고양이에겐 친구가 없을 수가 없지.
아 나도 친구 많거든. 동성 친구들 뿐이지만.
어쩐지 이 얼굴로 여자친구가 있을 리가 왜?
야! 내 얼굴 너 자세히 봐봐. 자세히 보면 볼수록 이쁘다, 잘생겼다, 그런 게 있다고. 나는 볼매 몰라? 볼매? 볼수록 매력?
아! 또 떨어졌어! 이 꿈에서 빨리 깨야 되는데.
너 사실 내 얼굴이 좋은 거지? 그렇게 계속 떨어지는 거 보니까.
그게 무슨 소리니? 이름이 뭐라 그랬지?
나 이름 당찬.
그게 무슨 소리니? <laughs> 난잖아.
당찬 당찬하고 뭐야.
응.
아니 근데 점프맵을 얼마나 못하면은. 너 고등학교 어디 다니길래 그래?
나? 나 홍차고등학교.
거기 또 어디야? 나는 로블고에 다니고 있지롱. 로블고는 점프맵 못하면은 입학하기가 어렵다고.
가고 싶지도 않거든?
무슨 소리야. 야, 로블고면 명문인데 엄청난.
아니, 가고 싶지도 않아.
어?
아, 오랜만이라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외모 보다가 아이고 확실히 이쁘게 생겼네.
그럼 내가 홍차고등학교 top2 미인이야.
top 1 누군데?
홍차라고 있어.
홍차? 왜 뭔가 되게 많이 먹을 것 같은 이름이지?
홍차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런 사이에 난 1분 다 지나서 여기까지 떨어져서 나 다시 원상복귀 됐어.
그럼 시작!
안 떨어지고 천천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이래봬도 로블고에선 또 점프맵 랭킹권이거든.
몇 등인데? 혹시 전교생이 막 20명인데 20등이라서
야, 내가 할 멘트 뺏지 말고. <laughs> 아, 아니지. 전교생 한 9,100만 명 정도 있어.
9,100명 명이면은 우리나라 사람보다 많은데 너 혹시 한국 사람?
아니 아니지. 한국이랑 혼혈 학생들 막 교환 학생들 되게 많아 우리 학교에.
아! 영원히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원상복구 해놔. 지금 5초 남은 거 아니야?
오, 끝났다.
자, 이제 빠르게 올라가 줄게.
응.
자, 시작.
난 이 현실, 이 꿈에서 너무 깨고 싶.
근데 좀 내 모습 보니까 좀 달라 보이지 않아?
어떤 모습이?
왜냐면은 슈아 너는 점프 못한다며.
응.
그럼 이렇게 점프 훅훅 못 갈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초면인데 너 너무 친한 척한다. 너 나 알아?
뭐
어디서 봤어? 너 시골 간대 뭐. 난 서울 사람이야.
아니 우리 좀 그래도 이렇게 몸도 바뀌고 했는데 친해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왜?
<laughs> 왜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왜 친해져야 돼?
친해질 수도 있는 거지. 약간 운명, 필연 이런 거 있잖아.
운명? 야, 너 몇 살이야?
운명 같지만 나?
너 몇 살인데?
비밀이지롱.
너무 유치하게 군다. 아직도 운명, 필연 이런 걸 믿어?
운명, 필연 이런 거 안 믿으면 어떤 낙으로 인생을 살아. 그리고 난 여기까지. 많이 올라왔지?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우리 내일도 학교 우리 이 모습으로 가야 된다.
아니, 너 내 모습으로 이상한 짓 안 했지?
아니, 안 했다니까.
아, 떨어졌어!
너 지금 내 모습으로 한번 하루 더 살고 싶구나. 야, 너도 내 몸을 이상한 짓 한 거 아니야?
난 너무 끔찍해서 샤워도 안 했고 머리도 안 감았고.
야,
근데 너 한 3일 동안 머리 안 감은 것 같던데?
아이 그 무슨 소리야. 아이 그 몸으로 학교에 가면 어떡해.
내일부터 다시 해야 돼. 아무도 신경 안 쓰던데?
아니 그게,
응, 나한테 말 거는 애가 없더라고.
야, 너 거짓말 치지 마. 나 학교 딱 가면은 당찬아 왔어? 야, 오늘도 같이 라이벌 고고! 이렇게 딱 얘들이 말 걸어준다고.
그런 애가 한 명도 없던데? 내가 뭐 하는 애인가 싶어가지고 애들한테 말 걸어봤는데 다들 너 슬금슬금 피하던데?
너 그거 머리 안 감고 가서 그런 거 아니야?
플라이 피부했다.
어떡해! 너 머리 안 감고 가서 애들이 그런 취급하는 거 아니냐고.
응, 남자애들까지 그러던데?
야, 너 근데 계속 나한테 그런 말 하면 나 그냥 타워 안 올라간다. 내일도 이 몸으로 가? 학교?
야, 너 근데 공부 잘해?
나 공부? 조금 했었지?
그럼 나는 이 몸으로 살게 되면 어쨌든 잼못타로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은 몸이 바뀔 수 있고, 너가 내 몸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나는 좋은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고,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나도 좋은 대학 가야 돼서.
나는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띵까띵까 놀고, 그냥 맛있는 거 먹어도 살은 내가 찌는 게 아니잖아.
안 돼! 나 그러면은 나도 맛있는 거 막 먹어서 그냥 살찐다.
너 그러기만 해. 아, 우리 오늘 바뀔 열심히 올라.
뭐라고? 뭐라고?
우리 오늘 바뀔 거잖아.
아, 그치. 열심히 올라가야지. 그러니까 좀 살갑게 대해주고 그러란 말이야. 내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 그리고 나는 끝. 좋아, 너 차례야. 보여줘봐.
여기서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어? 지금 어딘데?
나 방금 너가 있었던 곳에서 태어났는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 이쪽?
조심해.
어떡해! 어떡해! 이게 맞아?
조심해. 진짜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진짜.
우리 투명 발판이 있는 곳으로 온 거 맞지?
뭐라고? 무슨 발판?
우리 투명 발판으로 여기 맞지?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야? 나 무서워. 안 보여. 너 그래서 점프하면은 잼못타 날 거 아니야. 이거 모르면 공부 아예 못하는 거라고.
세 개 중에 어디야?
세 개? 오른쪽.
흰색!
오른쪽.
맨 오른쪽?
그럴걸?
이거 맞지?
그럴걸?
됐다.
그래, 나 기억력 좋다니까.
끝났어.
너 그럼 평소에 학교에서 뭐하고 지내는데?
학교에서 뭐하고 지내냐고?
어.
나처럼 이제 마법학교 막 모범생이 없지.
아, 마법학교야?
또 우리 홍차 고등학교에는 여러 가지 과가 있는데 우리 문과 이과만 있는 게 아니야.
과가 있어? 그게 마법학교야? 아이고.
어? 설마 어디 떨어졌어?
아니야, 많이 안 떨어졌어. 야, 고양이면서 너 왜 이렇게 워룹이 안 돼? <laughs> 됐다. 오케이, 여기까지.
아!
뭐야?
어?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어디예요?
너 여기 처음 와본 거 아니지?
아니지?
근데 왜 이렇게 길을 몰라? 길치야?
내 아리따운 얼굴에서 그런 목소리가 나오니까 좀.
내 멋있는 목소리가 내 몸에서 나와야지 완전체라고, 완전체.
근데 너 평소에 거울은 <laughs> 보고 사는 거지?
야, 당연하지. 야, 나 머리에 있는 그 선글라스도 맨날 맨날 내가 그 정리해서 하는 거야.
한 30일 동안 빗지도 않고 씻지도 않은 머리 같은데.
야, 너 날 그렇게 나쁘게 만들래? 야, 너도 머리 이렇게 보면 다 떡져 있거든? 너도 맨날 안 감는 거 아니야? 너 고양이라서 막 어? 고양이 세수만 하고 맨날 물로 안 씻는 거 아니야?
그런데 마법을 배우는 사람들은 클린 <laughs> 마법이 있어서 <laughs> 자동으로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무리수 아니야? 아무튼 간다. 클린 마법 나도 걸어줘 그러면. 시간 단축 너무 좋은데? 학교 갈 때?
우리 오늘 보고 안 볼 사이 아니야?
아니야. 말했잖아. 운명, 필연 이런 게 중요하다니까 살면서.
나 이런 운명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필요 있어. 혹시 몰라. 이러다가 혹여나 이러다가 서로 마음에 들면 어떡해. 아, 부끄러워.
진짜 사실은 이렇게 그런 상상을 가끔 해봤어. 내가 잘생긴 남자랑 몸이 바뀐다면? 잘생긴 남자랑 몸이 바뀌어서 예쁜 여자들도 사귀어보고 완전 나가면 어머 아이돌이세요. 보물 좀 주세요. 이런.
동물신조라고? <laughs> 뭐라고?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이 몸을 보자마자
꿈을 이뤘다 싶었겠구나. 그래, 꿈을 이뤘어.
끝났어.
축하해. 꿈을 이뤄서 슈아야.
끝났어.
아니 근데 나 얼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나 나름 여자들한테 인기 많아.
인기 많은 여자 이름
일단 슈아, 그리고 홍챠, 그리고 <laughs>
슈아? 동명이인인가 보네.
또 다른 슈아. 야, 나 이거 들어가면 끝나는데?
빨리 가.
아니야, 그래도 너 쟤부터 많이 못 해본 것 같으니까 너가 들어가야지.
빨리 가라고. 좋은 말 할 때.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빨리 가라고. 똥 싼다.
<laughs> 여기서 여기서 똥 싸면 너만 손해잖아.
아니, 이 몸으로 똥 싼다.
<laughs> 아니.
빨리 가라고, 빨리.
여기 끝까지 가야 된다고? 아니야, 너 줄게. 탈출해. 내가 여기 딱 서 있어 줄게. 1분 지났어. 짜잔.
빨리 달려!
설마 여기서 떨어지진 않겠지? 설마, 설마.
지옥에 떨었지. 지옥에 해주세요. 꼬리!
됐다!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건가?
꿈에서 깨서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건가?
그래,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동안 만나서 행복했어, 슈아야.
그래, 뭔가 처음 만났지만 친해지기 싫은 그런
야. 바뀌었다! 내 몸이야!
기억도 돌아왔어.
기억이 다 돌아왔다.
어?
너 아무리 그래도 내 몸을 막 이상하게 한 거 알지? 슈아야.
내가 당찬이랑 몸이 바뀌다니. 당찬이랑 몸이 바뀌다니.
슈아야, 이렇게 몸이 바뀌게 된 건 정말로 운명과 필연이야. 우리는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지.
기억도 잃고 몸도 뺏기고 얘랑 바뀌고 어떻게 이런 운명의 장난이.
뺏기고? 나도 뺏겼는데.
꿈에서라도 너무 끔찍한 꿈이었어.
아니 저기요, 죄송한데 운명이라고요, 운명.
나 이제.